날 구원해주어 고맙다. 티그와 함께, 교주님과 함께 이 지독한 운명에서 날 구해주었구나. 내가 너에게 벌인 짓이 있음에도 너는 꿋꿋하게 네 길을 걸었구나. 미안하고 고맙구나.
할망구, 진짜로 돌아왔구나. 디아나 촌장님, 감사합니다. 절 용서해 주셔서.
이때 이 일이 이렇게 마무리됐었구나. 그냥 좀 생각할 게 있어서. 이게 뭐야? 하필 그런 중요한 때에 잠이나 자고 있고. 교주 혼자 저렇게 열심히 다 해줬는데 나는 또 아무것도 못했잖아. 처음 교주한테 마음을 읽는 능력을 나눠줄 때만 해도 앞으로 뭔가 큰일이 터지면 내가 멋지게 나서서 교주를 도와주면 되겠다 생각했는데 항상 사건이 다 해결된 다음에 극장에서 교주랑 같이 구경하는 게 고작이었어. 조안이 나타났을 때도 혼자 무서운 기분이 들어서 제대로 돕지도 못했고 교단에서 가장 쓸모없는 보릿자루가 된 느낌이야. 심지어는 벨라 그 녀석도 이런저런 활약을 하는데. <laughs> 어? 어?
아, 아니야. 아무것도 아니야. 어, 아까도 울었잖아. 디아나랑 티그랑 쇼로 나오는 장면이 슬퍼서 울었어. 조금 그냥 슬픈 기분이 막 들더라고. 응? 왜? 뭐라고? 에? 뭐야? 그런 거나 엿듣고 프라이버시 존중해 달라고! 응? 내가 없었으면 아무것도 못했다고? 그런가? 응, 응. 어, 어. 두목님이 그런 상태일 줄은 나도 몰랐어. 여태 나한테 가끔씩 머릿속으로 말을 해준 것도 두목님이 아니라 그 겨우살이였다는 것도 몰랐고. 나 바보 같지? 진짜 주인님의 목소리랑 가짜 목소리랑 구분도 못하고. 응, 그랬지. 그 의지라는 녀석이 있는지도 내가 몰랐고 말이야. 나 그 의지처럼 언젠가 사라질 운명일까? 나도 모르는 어떤 목표가 있고 그게 달성되면 나도 안개처럼 사라지는 거야?
교주, 무슨 생각을 그렇게 해? 표정이 심각하잖아. 뭔가 무서운 생각이라도 든 거야? 응.
전하고 싶은 말은 다 한 거야, 교주? 영춘이에겐 여기가 가장 편한 장소였겠지. 세계수의 품속이나 다름없으니까. 어머니의 품에 안긴 기분으로 계속 잠을 청했던 거야. 교주, 영춘이가 영원한 잠을 자는 건 아니야. 예전이랑 똑같이 가끔 깨어날 때도 있을 거야. 그렇게 걱정하지 않아도 돼. 세계수의 힘이 돌아오면 영춘이도 더 활동적으로 변할 테고. 내가 조금 더 힘을 써서 더 이야기하게 해줄까? 영춘이와 더 대화하고 싶으면 머리를 쓰다듬으면 돼. 내가 옆에서 보조해줄 테니까.
교주, <laughs> 고마워.
응? 사탕이구나. 알겠어.
걱정 마. 영춘이를 제대로 볼 수 있는 건 너랑 나랑 벨라뿐이니까. 네가 자리에 없을 때면 영춘이가 외롭지 않게 내가 잘 보살펴줄게. 교주, 많이 아쉽지 않아? 괜찮은 거 맞지? 그래. 알겠어.